안녕하세요. 명저읽기 오늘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감 적어주신 거 보면은 강의를 잘 듣고 적어주신 게 분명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혹시라도 이제 그 아직까지 안 하신 분들은 이게 한꺼번에 하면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 다음 주, 지금 이 영상을 촬영하는 날은 한글날 전날입니다. 그래서 그 한 일주일 뒤에 우리가 다시 이제 강의실에서 볼 텐데, 강의실에서 볼 때는 공리주의 저번에 절반 했으니까 나머지 절반까지 하면은 딱 중간고사예요. 그래서 뭐 어려움 없이 여러분들이 중간고사를 볼 수 있도록 제가 그 시험의 방식은, 그리고 시험의 뭐 어떤 요령 같은 거는 강의 시간에 설명을 해 드릴 거고요. 전혀 걱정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강의까지 잘 들어주시면은 동영상 강의는 이걸로 아마 이번 학기는 동영상 강의 이걸로 끝날 거예요, 아마요. 자, 그래서 이 정의란 무엇인가에 대한 이 책을 뭐 여러분들은 이제 강의실에서 또 들으시면 되니까요. 지난주에 제가 언뜻 소개를 해드렸던 그 마이클 샌델 교수의 그, 저, 그 공정하다는 착각이라는 책을 예, 마저 제가 설명을 다 드릴게요. 어차피 이게 내용이 그렇게 어려운 내용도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강의 소감에 적어주신 거 보니까 그 대학교 수능이라든가 뭐 입학 제도에 관련된 얘기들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그 내용들이 오히려 공정하다는 착각이라는 책에 나오는 예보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예가 좀 더 그 수준이 높은 예예요, 제가 볼 때는. 그리고 그 우리나라만큼 대학교 입시를 치열하게 했던 세대, 그 국가는 없어요, 제가 볼 때는. 뭐 물론 그 우리가 바로 옆에 있는 일본이라든가 중국이라는 나라가 있기는 한데, 한국처럼 또 이렇게 그, 그 일본과 미국, 그 다음에 뭐 일부 다른 선진국의 국, 그 대학교 입학 제도를, 입시 제도를 한꺼번에 이렇게 잘 또 운영하는 나라가 좀 드물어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우리나라의 입시 제도를 생각하면 공정하다는 착각은 금방 이해가 되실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양극화에 관련된 영상을 제가 저번에 찍은 적이 있는데, 이 양극화가 그 우리가 뭐 사회에서 흔히 말하는 부익부 빈익빈을 얘기하는 양극화도 있는데, 이게 사회 곳곳에서 각 분야마다 양극화가 벌어진다는 것을 제가 뭐 제 나름대로는 확신이 있는데 아직 여러분한테는 말할 정도로 확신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제가 생각을 해보니 이 양극화라는 게 이제 커다란 부분에서의 양극화도 있고, 그 사회 각 분야에서도 양극화가 이제 지금 시도, 시작이 된 것 같아서 이걸 어떻게 하면은 그 극복할 수 있을까에 대한 그 좀 깊이 있는 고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자, 그게 이제 저출산 고령화와 더불어서 아주 큰 문제가 되는데요. 이제 그런 그 양극화 문제 같은 거를 고민을 할 때 이 저 정의란 무엇인가, 그리고 공정하다는 착각, 이 두 책이 의미가 분명히 있습니다.
자, 그 강의 자료에 보면요, 그 능력이라고 돼 있는 제목이 있어요. 능력, 오늘 말씀드릴 거는 능력, 성공, 대학 간판, 최고의 인재, 그 다음에 능력주의에 대한 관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의 존엄성이라는 것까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이 영상은 능력과 성공에 대한 걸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여러분들 그 채용할 때, 채용, 우리가 여러분들이 뭐 조, 저 어떤 조직 생활을 하거나 직장에 뭐 들어가시거나 아니면은 전문직 자격증을 취득을 하면 처음부터 혼자서 할 수 있는 거는 사실 없어요. 그래서 뭐 본의 아니게 뭐 그 다음에 또는 자발적으로 어떤 큰 조직에 들어가서 생활을 하실 텐데, 자, 이럴 때 능력이라고 하는 거는, 자, 능력을 어떻게 그러면 보느냐. 자, 첫 번째가 이제 효율성이죠. 과연 저 입사 지원자가 정말 일을 잘하는 것인지를 이제 의미하는 게 효율성이고, 그러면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뽑을 것, 뽑아, 뽑을 수 있을 것인가? 잘, 그리고 그 흔히 말해서 편파적으로 뽑지 않을 방법은 무엇인가에 대한 게 바로 공정성에 대한 얘기죠. 그래서 채용을 할 때 능력이라는 의미는, 자, 채용을 하는 사람 입장입니다. 그러면 이제 효율성과 공정성을 다 따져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이 책에서 말하는 이제 능력이라는 거는 각자의, 자, 각자가 한 만큼, 성과를 달성한 만큼, 그 다음에 투자한 만큼, 노력한 만큼, 자, 보상을 받는 시스템을 만드는 게 이제 현재 우리 사회도 그렇고 미국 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내가 뭔가를 성과를 내면 연봉을 더 받는다. 내가 뭔가 목표를 달성하면 어떤 그에 맞는 보상이 주어진다. 이게 이제 흔히 말하는 능력주의 사회에서 일어나는 일들이죠. 자, 그리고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그 국가가 처음 생길 때부터 개척, 자, 지금의 이제 뉴욕이라는 그 위치부터 완전히 맞은편의 엘에이까지 엄청나게 넓은 땅을 다니면서 개척을 하려고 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자, 내가 누구나 내가 나는 나의 주인이다. 나는 내가 내 의지대로 무언가를 할 수 있다라는 믿음이 강할 뿐더러, 자, 자수성가에 대한 믿음도 상당히 큰 나라죠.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는 그 한국에서 이제 미국을 소개를 할 때 기회의 나라라고 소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인종 국가, 모든 인종이 다 한꺼번에 모여 산다는 의미로 저는 초등학교 때 그렇게 교과서에서 배웠어요. 그리고 당시에 어른들이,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그 당시에 어른들이 미국은 기회의 국가다. 그리고 자기만 잘하면 엄청나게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라는 얘기를 했죠. 그 의미가 바로 자수성가의 의미입니다. 근데 그렇게 말을 우리나라 사람이 우리나라 사람한테 할 정도가 된다는 거는 이미 미국에서는 당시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어, 내가 잘하면 내가 당연히 마땅히 나는 이런 거를 보상을 받아야 되고, 자, 뭔가 혜택을 누릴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게 조금 더 이제 그 강조되다 보니까, 자, 운명, 자, 행운, 불운이라 그러죠. 나의 의지와 관계없이 생기는 것들에 대한 것도, 이것도 야, 네가 잘못해서 그런 거 아니냐, 또는 네가 못나서 그런 거 아니냐, 이 불운, 자, unfortune이죠. 자, 이런 거에 대한 이제 냉혹한 태도를 가지는 이제 그 흔히 말해서 이 책에서 우려하는 능력주의의 부작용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죠. 여러분, 이 책의 저자 교수님은 제가 뭐 만나볼 일도 없고 만날 수도 없는 분이긴 한데, 이 능력주의 사회가 너무 강조되다 보면 사회가 이제 불안해지고 분열된다는 걸 굉장히 우려하는 그런 그 느낌이 담겨져 있는 책이에요. 그래서 본인이 열심히 일해서 본인이 이제 성과를 달성하는 것까지는 이 책의 저자도 말을 하진 않아. 그거 가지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너무 능력이라는 것을 강조하면, 그리고 지난주에 마지막 부분에 강의 드린 게 이게 이제 미덕이나 지혜를 강조하지 않고 너무 능력만 강조하면 이게 나는 영원한 승자고 너는 영원한 패자다. 이제 이게 이것도 역시 양극화예요. 이것도 역시 양극화고, 그 다음에 이제 흔히 말해서 자포자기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게 되는 거고, 자, 또 반대로 어, 나는 이렇게 이렇게 했으니까 이만큼을 받았으니까 이렇게 하면 더 받겠지. 이런 이제 이렇게 이렇게 또 다시 격차가 벌어지는 일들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 운명, 운명마저도, 자, 내가 나의 의지가 전혀 반영되지 않은 그러한 것조차도, 자, 그 사람의 어떤 그 사람 때문이다. 자, 네가 그러니까 그렇지. 이런 의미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반대로 이제 성공한 사람은 정말 그 사람이 온전히 본, 본인의 힘으로 성공한 것인지, 아니면 그 밖의 원인 때문에 자, 그 사람의 어떤 노력이나 투자에 덧붙여져서 성공한 것인지, 이렇게 이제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가 신이 아니더라도 인간의 능력으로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 이거는 이제 그 우리가 그 계몽주의 사상부터 이제 쭉 내려오는 건데, 인간을 스스로 엄청나게 이제 그 이성적인 존재다라고, 합리적인 존재라고 믿는 입장이 아주 큰 이제 철학적인 그 유, 그 흐름이 있어요. 그거는. 그래서 성공이나 실패, 그리고 운명적, 우연적으로 벌어진 일도 그 사람의 몫이다 라고 이제 말을 한다면 이게 흔히 말해서 능력주의의 부작용으로 나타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성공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 그 강의 자료 보면요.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정의란 무엇인가 책을, 책에는 이 내용이 좀 없어서 제가 공정하다는 착각이라는 책을 좀, 좀 얘기해 드리려고 그래요. 자, 스스로 노력과 역공, 역경을 극복한 석, 성과나 대가가 성공이죠.
나는 내가 흔히 말해서 십이 년 동안 공부를 이렇게 열심히 해가지고 이렇게 좋은 대학을 들어왔는데, 그리고 내가 원하는 학과 들어왔는데 당연히 그래야지. 자, 이게 이제 스스로 노력과 역경을 극복해서 결과를 얻어낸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능력주의 신념이 강해지는 젊은 세대라는 표현이 이제 그 공정하다는 착각에, 이게 교-, 아무래도 이분도 교수님이다 보니까 강의실의 학생들의 예를 많이 들거든요. 근데 이제 과거보다는 현재로 올수록 능력주의 신념이 강해지는 수강생이 많다라는 거를 이제 본인이 얘기를 하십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게 다시 제가 앞으로도 계속 강조할 건데, 너무 이게 강조되다 보면 이게 계속 분열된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나중에 결과적으로는 이분이 주장한, 이, 이 마이클 샌델 교수님이 주장하는, 이분이 공동체를 좀 지향하는 분이거든요. 근데 이게 자꾸 찢어지면 공동체가 되겠냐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래서 예, 굉장히 많은 걱정을 하시죠. 자, 그리고 갑자기 이제 또 복지국가 얘기가 나와요. 자, 이게 그 복지국가 얘기가 갑자기 이제 좀 책에서 이렇게 뜬금없이 나오다 보니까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분명히. 근데 이게 그 과거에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까지 이제 국가가 굉장히 많은 일을 하려고 했었고, 성공한 것도 있지만 실패한 것도 있었어요. 자, 그래서 국가가, 자, 분명히 지금 강의자리에 국가의 책임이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국가가 자, 국민들 알아서 다 이렇게 다 해준다는 그런 의미에서 점점 이제 그걸 줄이고 국가의 역할을 줄이고 개인의 역할을 강조하는 시기가 천구백팔십 년대, 구십 년대부터 지금까지 쭉 이제 그, 그 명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흔히 말하는, 자, 국민이라면, 뭐 예를 들어서 자국의 국민이라면 이 정도는 무조건 받아야 된다라는 보편적인 복지라는 것보다는, 거기 지금 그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데 자녀적 복지를, 자녀적 복지라는 거는 그 빈곤, 가난이나 빈곤의 책임은 개인에게 있다는 입장이에요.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네가 잘 못해서 네가 지금 이렇게 된 거다라는 거를 그 인정하는 그 입장이거든요. 그래서 자녀적 복지라는 얘기가 이제 보편적 복지하고는 이게 약간 이게 그 딱, 딱 그 대비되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그 복지국가 논쟁에서 특히나 사회복지학과 지금 다니시는 분들이 우리 수강생 중에서는 없는데, 사회복지학과 딱 일 학년 들어가자마자 배우는 게 이 두 개의 개념이에요. 보편적 복지와 자녀적 복지. 자, 그래서 보편적 복지는 국가가 전반적인 국민들의 그 모든 걸 책임을 져준다는 얘기인 거고, 자녀적 복지는 필수적인 것만, 정말 어려운 사람들에게 그런 사람들만 골라서 이걸 좀 해준다는 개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자녀적 복지의 필요성이 이제 많이 이제 늘어 이제 나타나게 된 거죠.
자, 자신이 제대로 못하면 야, 네가 못했으니까 네가 뭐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 아니야? 고통을 받아야 된다? 라는 거에 이제 의문을 제기하는 거예요. 이게 자녀적 복지가 강조되면 될수록 이게 그 더 이게 갈라진다고 봐야 되는 건데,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보편적 복지를 추구하는 나라는 스웨덴, 뭐 노르웨이, 핀란드 이런 나라들이고요. 자녀적 복지를 대표적으로 그 추구하는 나라가 사실은 미국이에요. 미국은 그 원래부터 복지라는 개념이 있는 게 아니라 각자가 다 알아서 먹고 사는데 이제 너무 어려운 사람들이 이제 많이, 많이 생기니까 이제 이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그 사회 사업이라는 걸 해요. 우리 요새 말하는 사회복지, 대한민국식으로는 사회복지를 하는 건데, 사회복지도 하고 뭐 권리보장도 하고 인권운동도 하고 뭐 그다음에 이제 인종차별에 대한 것도 반대도 하고, 이게 복잡해요. 미국의 역사, 그 미국의 근대 역사가요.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해서 뭔가 다 이제 나름대로 개선을 해서 다 조, 다 좋은데 이게 그 능력주의는 그대로 또 이게 맥이 이어져 오는 거거든요. 아니, 우리가 이렇게 나는 내가 잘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자수성가해서 내가 이런, 이런 위치까지 있고 내가 이런 보상을 받고 있는데 왜 저 사람들은 자 저러느냐. 자, 저 사람들이 못했으니까, 자기들이 못했으니까 저렇게 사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얘기가 미국에서 많이 있었던 거예요. 지금도 있죠, 당연히. 그러다 보니 자, 사 번이요. 사회적 연대가 약해질 것을, 여기서 말하는 사회적 연대는 공동체예요. 공동체가 약해질 것을 굉장히 우려하는 게 이 마이클 샌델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번에 자유지상주의 얘기하고 뭐 최소 국가론이라는 거 얘기하고 있는데 이게 그거하고도 이게 연결이 되는 얘기들이요. 그래서 아니 내가 내, 내가 내 의지를 가지고 내가 노력했어. 내가, 내가 얻은 거고 뭐 나한테 뭐 왜 자꾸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냐. 이제 이런 입장하고 이제 보편적 복지라는 거는 국가가 국민의, 우리 그 자국의 국민이라면 당연히 최저, 최저로, 최저 보장을 해줘야 된다. 이제 이런 생각을 가진 게 이제 복지적, 복지, 보편적 복지인 거고요. 이게 다 얽히고 설킨 얘기들이요. 그러다 보니까 마이클 샌델이라는 이, 이, 이 철학을 전공한 교수님이 봤을 때는 능력주의가 너무, 이것만 너무 강조하다 보면은 사회적인 공동체 연대가 깨진다고 본 거예요. 그래서 능력과 성공이 좋은데 이거를 부정한다는 얘기는 절대 아니에요. 이거는 아닌데 너무 이것만 강조하면 이게 문제가 생긴다라고 보는 게 공정하다는 착각이라는 책의 핵심이에요, 그게. 그래서 뭐 제가 강, 수업 중에도 한 두 번인가 얘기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라는 대-, 대답은 없어요. 거기에 대한 대안은 없어요. 있는데 그게 우리나라, 우리나라 상황하고 좀 안 맞아요. 제가 볼 때는.
그럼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제 이걸 이제 하는 학문이 이제 뭐 흔히 말해서 저 뭐 사회복지학이라든가 뭐 행정학이라든가 뭐 법학이라든가 이제 조금 더 원초적으로 가면은 이제 그 정치학 같은 거죠. 자, 그래서 이 사회과학에 굉장히 많은 학문들이 이 정의란 무엇인가라는 책, 그리고 공정하다는 착각에 나오는 그, 그 질문하고 이게 맥이 굉장히 많이 연결이 돼요. 근데 이게 그런 책들이 내 전공하고 연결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이걸, 이걸 연결고리를 말을 안 해주면 모르는 거죠. 자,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